어,
테이고 할 거야?
형, 뭐가 편한데?
나 테이고가 편해.
오케이. 어차피 족밥일 거 아닐까?
<laughs> 씨. 맞는데 긁히네. 너 하는 스타일이 여포 스타일이야? 아니면 좀 존버하면서 등수 올리는 스타일이야?
그냥 싸울 거 싸우고 뺄 건 빼고?
깨깨.
굳이 근데 막 싸우진 않음.
나도 그렇긴 해서 난 어디 가든 상관없어. 짤파에서 파밍한 다음에 움직여도 상관없고. <laughs> 이거 듀오잖아. <clears throat> 듀오면 우리 짤파 지금 이런 데 돌고 여기서 차 타가지고 이런 데서 차 타가지고 뭐 보급 먹으러 가도 되고.
어. 일단은 뭐 말하는 거는 페이커도 저리 가란데 일단 실력 한번 보자. 뭐 어떻게 뭐 누가 이렇게 야부리를 잘 터나.
페이커도 저리 가라가 아니라 페이커한테 뺨 한 세대 맞고 이제 턱 돌아가는 느낌이지? 글로 그럼 여기서 보자.
재미없죠? 1번 핑 갈게.
음,
형총 못 쓰는데.
나 에이스를 주로 쓰긴 해.
아, 개벌레다.
벌레 맞아. 니는 내가 뭘 썼던 벌레가 아니었어?
<laughs> 관총 있으면 말해라요.
무슨 총?
관총.
관총이 뭐야?
아, 무슨 한국인 아닌가?
도대체 뭐가?
권총, 권총.
아, 권총. 관총이랑 권총이랑 도대체 뭔 그거?
어,
<laughs> 내가 이해를 못하는 건가?
바보 한 명 데리고 게임하는 느낌 좋은데?
<laughs> 바보 한 명 데리고 가는 게 아니라 바보 한 명 데리고 가는 게 아니라 그 니 혼자 지금 좋다고 지금 말하는 거잖아, 이 개새끼야.
나의 가방이 하나 늘었네. 오, 판 야미한데, 여기?
Not bad하다. 지금 파밍 자체는 not bad해. 솔직히 나는 저게 필요할까 싶기도 한데 보급을 굳이 먹어야 될까 싶기도 한데.
아니, 복잡해.
아니 지금 그 정도로 파밍이 잘 됐단 얘기야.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되고 그 정도라고.
어차피 뭐, 나중에 사람들 만나면, 어, 나 손 좀 대줄 수 있냐? 바로 나올 거면서.
아, 진짜 또 시작됐어. 이 돌려깎기 어떻게 하면 좋냐 얘.
배짱 두둑하네?
일단 너랑 나랑 지금 배그가 처음인데 왜 지랄이지?
보급이 날라올 때가 된 것 같은데, 안 보이는 거 보니까,
아니야, 보급은 이미 지나갔어. 1분 30초 때 이제 원래 보급 한번 지나가.
확실함?
나 원래 나도 여기서 하면서 이제 온다고?
머리 이제 오는데, 우리 머리 위에 있는 게 보급이잖아.
이거 떨구고
소리 들리잖아. 우측으로 가, 우측으로 가, 우측으로 가. 2번 핑으로 가라니까.
왔을 텐데 저거.
아, 답돌이 시작됐죠, 이거? 답답한 거 시작됐습니다, 이제.
아, 저 새끼.
좆됐다.
아, 개 시끄럽네 진짜.
아니, 2번 핑으로 가라니까 어디로 가고 있어?
차 타고
못됐다. 시프트 너 안 눌러?
시프트 누르고 있다. 뭐 애초에 왜 차가 오토바이를
안 돼, 안 돼, 조용히. 형이 조용히 했으면 이거 맞췄으면. 야, 이 새끼야!
지랄.
바위가 있잖아, 이 새끼야.
네가 언덕에서 올라왔잖아.
<laughs> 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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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봐.
시야가 씨.
스탑. 어, 이 차 굴러온다. 저거 타자. 아! 못됐다. 바로 헤드 따고. 천천히. 아, 진짜 관심병사 이거 진짜. 못됐다. 아.
네가 멈추라며 씨부레 새끼야.
일단은, 저 전투력 측정 확인했고.
아, 개 짜증나네. <laughs> 아니,
근데 방금은 제가 잘하는 애들아. 그리고 뒤에서 각이 저렇게 벌려져 있는지 몰랐고,
그거는 맞아.
그 다음 거기서 내가 우리 팀을 너무 믿으면 안 된다는 걸 내가 잠깐 이렇게 깜빡하고 있었네.
소리 하고 있는데 진짜 지금도 네 커마 보면 고인물 같긴 한데.
아, 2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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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, 3대 1이란 걸 내가 까먹고 있었네. 아, 2대 1이 아니야, 3대 1이란 걸.
<laughs> 지랄한다 또.
가자.
오케이.
여기서 들어갈 건데 총 맞는 거 조심해야 된다.
오케이. 근데 이건 내가 뭘 한다고 해서 할 수 있나?
감안해야 돼.
<laughs>
아,
저기요? 저기요!
아, 씨.
아니 씨발 이번 판에 내가 시끄럽게 떠들었어.
아, 씨.
뭘 했어?
무슨, 무슨 지랄이고, 이게? 아, 미안하다. 아, 미안하다.
<laughs>
어, 모르겠다. 에이, 씨. 기분 다 잡쳤네. 응?
씨발.
비켄디나 하자. 모르겠다.
아, 객사당했노 씨발. <laughs>
아니, 뭐, ET 만나러 간 거지, 뭐. 응? 저, 어디, 뭐, 자전거 타고, 저 달에 도착했다 생각하고.
응.
까비.
아, 나 쓰러져서.
아니, 안 싸죠?
아, 여기 안 보여.
아,
방금 쟤네 연막 때문에 하나도 안 보여.
좌측에 있다, 좌측방. 아니,
같이 있어.
아,
까비 까비 까비. 아, 나도 오랜만에 이거 하니까 좀 머리 아프네.
우르파로 갈래?
후르프로 한 판 할래? 나 뭘 해도 상관없긴 해.